여러분, 봄이 왔습니다. 봄꽃들이 하나둘씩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하죠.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할 식물은 한 해 중에 처음으로 피는 꽃, 봄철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아름다운 독초, 바로 복수초입니다. 복수초라는 말만 들어봐서는 보통 원한 관계가 있는 복수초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복복과 목숨 숫자를 써서 복을 받고 장수하라는 의미로 복풀이라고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른 봄 눈과 얼음 사이를 뚫고 꽃이 핀다고 해서 얼음새꽃, 눈 사이꽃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복 많이 받고 장수하라는 의미로 복수초를 선물하기도 하는데요. 반면에 서양에서는 복수초 속명을 아도니스라고 하는데, 그리스 신화에서는 아도니스가 죽은 자리에 해마다 피는 꽃이라는 슬픈 사연을 담고 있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눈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 복수초는 밤에는 꽃잎을 닫고 있다가 햇볕이 좋을 땐 꽃잎을 활용해서 빛을 꽃 중심으로 모아서 암수를 따뜻하게 하여 씨앗을 잘 맺게 해주고, 이러한 복수초 생존 전략으로 꽃 주위에 눈을 녹이는 신기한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복수초는 눈과 얼음 속에서 꽃을 피우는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죠. 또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약용으로 쓰는데요. 복수초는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로 주로 다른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들과 마찬가지로 독을 함유하고 있어 잘 모르고 사용하면 사람들에게 큰 해를 끼치지만, 반대로 잘 알고 사용하면 대표적인 강심 이뇨제로 사용되는 귀한 약재입니다. 복수초에는 심장을 강화시키는 성분이 함유되어 심장 기능을 향상시키고 중추신경을 억제하여 가슴 두근거림, 숨가쁨, 심장마비, 신경쇠약 등을 개선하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뇨작용이 탁월하여 몸에 축적된 독소를 배출하는 데 강하게 작용하여 평소 소변을 배출하기 힘들거나 몸에 붓기가 있고 복수가 차오르는 증상에 아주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복수가 찼을 때 쓸 수 있다 하여 복수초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어쨌든 몸이 푸석푸석하게 부은 상태로 소변이 잘 나가지 않는 수종 증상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아주 효과적인 약재임은 분명합니다. 복수초에 관해 꼭 기억할 점은 독성 함유 문제인데요. 필히 양을 정밀하게 조절해서 복용해야 합니다.
전초 말린 것을 하루 1회 0.6g에서 1.5g 정도 약불로 달인 후 드셔야 하며, 특히 소주에 담궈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 과다 섭취하면 혼수 상태에 이르거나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으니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문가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또한 복수초에 함유된 아토니톡신은 중독성이 있어 구토와 울렁거림, 심장 부정맥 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전문가와 상의해서 드시고 특히 임산부는 섭취를 금해야 합니다. 오늘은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을 만나보았습니다. 아름다움 속에 머금고 있는 독성과 그 독성으로 사람의 건강을 지켜내는 복수초, 꽃보다 아름다운 품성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봄입니다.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